말씀은 신명기 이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신명기 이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오늘 모압 변경 아르에 지나리니 암몬 족속에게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아멘. 어, 하나님은 모압 땅에 대해서 롯의 후손들에게 주신 땅이라고 앞에서 말씀하셨죠. 그리고 본문에서는 암몬 족속, 그러니까 암몬 족속의 땅도 롯에게 주셨다라고 이제 말씀하십니다. 아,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모압 족속과 이 암몬 족속이라는 두 족속은 싸울 대상이 아니라 함께 동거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은 모압과 이 암몬 족속에게 그들이 현재 거주하고 있는 이제 땅을 주시기 위해서 어, 친히 그 땅에 살고 있었던 대적들을 이제 멸망시키셨어요. 어, 이 모습은 어, 오늘 우리 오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향해서 어, 우리들을 향해서도 우리를 위해서도 하나님은 친히 싸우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어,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동안 어, 외롭다는 생각이 들 때가 어, 있지 않으셨나 모르겠습니다. 워낙 바쁘게 사셔서 그런 마음이 어, 들지 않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아, 내가 참 외롭다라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마치 사막 한가운데 어, 혼자 던져져 있는 것처럼 내가 도움을 구할 대상은 찾을 수 없고 철저히 고립되어진 것 같은 상황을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우리가 미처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를 괴롭히는 문제와 싸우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보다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도 어, 그렇게 외롭다라는 생각을 가지는 순간들이 있어 왔고, 또 실제로 그 외롭다라는 생각들을 할 때 아무것도 없는 상황들을 직면해 봤고, 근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 보니까 아무것도 없고 나를 도울 대상도 없고 내가 피할 곳도 없다라고 했던 그 순간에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더라라는 거죠. 지나 보니까 그 순간에는 느끼지도 못하고 그 순간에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때가 많았는데 지나 보니까 그렇더라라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성경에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에서 드러납니다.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광야 역사 동안 낮에는 구름 기둥을 통해서 따가운 햇살과 대적들로부터 그들을 보호하셨죠. 그리고 밤에는 추위와 짐승과 적들로부터 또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외롭다고 느끼고 느끼는 그 시간, 하나님은 한 마리의 백조가 물 위에서 떠 있기 위해서 물 아래에서는 정신없이 발을 젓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싸우고 계셨다라는 거죠. 내 삶에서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내 삶의 뒤편에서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싸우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영적인 눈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또한 하나님이 네가 밟는 땅을 내가 너와 너희 후손에게 주시겠다라고 선언하신 것은 나를 위해 하나님이 직접 싸우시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호수아 오 장에서 보면 여리고성을 향해 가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 등장하죠. 이것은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그들의 삶에 어떻게 역사하실지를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신명기 일 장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우리, 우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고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우리가 갈 길을 인도하시며 우리의 대적들을 진멸해 가시죠. 그리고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하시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다시 말하면 여리고성 사람들의 마음이 무너지게 된 사건을 그들의 삶에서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거죠. 이십사 절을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리라.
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 오늘 성경을 표현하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자신이 하신 약속을 지키시겠다는 겁니다. 오늘 시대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에게 지키시겠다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뭡니까? 라고 물을 수도 있지만 그건 여러분 스스로가 아시죠. 왜냐하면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 각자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꿈이라는 것들이 있고 하나님이 여러분이 주셨던 것들이 있죠. 마음들이 있죠. 그 마음들에 대해서, 그 약속에 대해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응답하시는 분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제대로 따르지 않고 있어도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결정한 하나님 자신의 결정을 바꾸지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지 않았을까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그냥 제 자신을 이렇게 봤어요. 왜 그럴까? 그러니까 제 자신도 모르게 갑자기 튀어나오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고집이라는 겁니다. 이것은 그냥 내가 좋다고 생각했던 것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죠. 때때로 제 생각이 틀린 것도 알아요. 근데 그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아서 그냥 버티는 거죠. 어, 저는 어릴 때, 어릴 때 저희 모친이 늘 하신 이야기 뭐냐면, 너는 뭘 시키면 안 한다 그런대요. 안 한다 그러는데 조금 지나 보면 하고 있더라는 거죠. 제가 어릴 때 가면 생각해 보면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딱 이야기하면 안 한다 그래요. 근데 머릿속에는 안 한다고 하지만 그때부터 계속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계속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 이야기가 옳기 때문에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어떨 때는 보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데 계속 고집 부릴 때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 상대에게 지기 싫기 때문에 고집 부릴 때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가진 자존심 때문에 인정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래서 고집을 피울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우리 마음에 우리 마음에 있는 고집을 피우고 있는 우리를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강하게 요청하기보다는 기다려주세요. 제 자신이 한 호흡을 할 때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한 호흡을 할 때까지 내 스스로가 내 마음의 고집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고 돌아보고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어떨 때는 하나님의 침묵하심으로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침묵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있다면 지금 자신이 고집으로 붙잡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은 온전히 내 몫이거든요. 내가 피우고 있는 고집을 내려놓고 안 내려놓고는 내 몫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고집 피우고 있는데 계속 몰아붙이면 고집은 계속 그 고집을 지키기 위한 고집으로 오히려 더 단단해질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순간 우리를 향해서 침묵하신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면 답답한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아이들을 키워보니까 아이들이 불만이 있잖아요. 불만이 있는데 말을 안 해. 말을 안 하니까 누가 답답해? 내가 답답한 거예요. 제가 답답하더라고요. 이놈이 말을 안 하니까 제가 답답한 거예요. 뻔히, 뭐, 뻔히 뭔가 필요한 게 있는데 해줘야 되는데 말을 안 해요. 불만이 있다라는 거예요. 놔둬버렸어요. 놔두니까요, 시간이 좀 지나니까 지가 찾아와요. 숙이고 들어와서 찾아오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침묵하시는 부분은 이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저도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가 있었을 것 아니에요. 근데 그 침묵하실 때 견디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늘 저에게 이야기하시는 분이었는데 딱 입을 다물어 버리니까 제가 담당합니다. 힘든 거예요. 근데 그 시간들을 통해서 돌아보니까 제가 제 자신들을 돌아보고 있고 제가 하나님 앞에서 나름대로 붙잡고 있던 고집들을 내려놓고 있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잠깐씩 잠깐씩 침묵하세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고 우리 스스로 안에 내려놓을 것들을 내려놓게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현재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지 않고 있어도요, 기다려주세요. 우리가 마음을 열고 다시 하나님을 찾아오기를, 그리고 하나님에게 순종할 때를 그렇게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때 우리의 인생에는 광야 사십 년의 역사가 시작될 수도 있죠. 그런데 오늘 신명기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는 게 뭐냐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더 이상 광야 생활은 없다라는 거예요. 있다라면 가나안 땅의 삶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갔던, 그러니까 그들에게 열렸던 가나안 땅의 삶에서도요, 광야 생활과 같은 경험도 있고 아픔도 있고 고민도 있고 힘듦도 있습니다. 즐거움도 있고 은혜도 있죠. 장소만 달라지는 것뿐이죠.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현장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때로는 구름 기둥으로, 때로는 불 기둥으로, 때로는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 앞장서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신 이유는 하나님에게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보다, 제가 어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자신이 더 소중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모르지만 우리의 뒤에서 늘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소중한 존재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살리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여정이 평안하게 하시기 위해서 신명기 이 장과 삼 장을 통해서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그들의 손에 맡기는 일들을 행하시게 됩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우리의 삶에서 반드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분명히 보여주는 말씀이 이십오 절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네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부터 모든 세상이 여러분을 두려워할 겁니다. 여러분 때문에 떨 거예요. 왜? 여러분 뒤에 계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발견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을 시작하실 때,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나가실 때 당당하게 나아가십시오.
비록 나는 약한 존재고 비록 나는 부족한 존재지만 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리고 그분이 나로 하여금 이기게 하실 거니까 그렇게 당당하게 세상에서 나가십시오. 그리고 세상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들을 마음껏 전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들입니다. 늘 부족하고 늘 약한 우리들이지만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쩌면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지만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사랑해 주시고 그들의 삶을 인도해 오셨듯이 오늘 우리들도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삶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 오늘 또 우리에게 펼쳐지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 당당하게 나아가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를 하여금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렇게 나아가고자 합니다. 우리의 걸음걸음들이 복되게 하시고 우리가 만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들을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